안녕하십니까, 최주입니다. 오늘은 레고시티 육공이이칠, 네, 요거 이렇게 요 우주선 탐, 우주 탐사기지 제품을 네, 리뷰를 할 건데요. 네, 오늘은 이게 좀 만드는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일단은 미리 만들어 놓은 거를 보여드릴게요. 짜잔. 네, 블럭 부품, 네, 이렇게 만든 것들이거든요. 자, 일단은 여기 보면 우주 정거장 요렇게. 자, 요거는 이렇게 붙일 수가 있어요. 잠깐, 네, 네, 이렇게 붙일 수 있고, 여기 불도 들어와요. 이 버튼 누르면 불이 들어옵니다. 여기 사람은 총 네 개, 네 개, 네, 네 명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그냥 안드로이드 로봇처럼 그 인공지능 로봇 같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그 인공위성처럼 생긴 게 있거든요. 이거, 이거 다 이렇게 떼을 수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네, 뗄 필요가 굳이 없으니까 다시 붙여 넣을게요. 됐네요. 자, 그러면 일단은 내부를 공개하겠습니다. 일단 요거부터 공개하기 전에 얘부터 해볼게요. 예, 얘는 이렇게 뚜껑이 열릴 수 있고 사람 하나를 탑승시킬 수 있는 그런 거예요. 이게 닫히려면은 네, 여기 태우시면 여기 한 칸 띄, 한 칸 두 칸 띄는 게 아니라 여기 딱 탑승을 딱 시켜서 우주 여행처럼 이렇게 슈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 요거는 그냥 지금 장식이나 마찬가지죠. 네, 농담이고요. 자, 자, 요거, 요거, 요거 붙여놔야 되니까. 다음은 요거. 자, 여기 문을 열면은, 자, 안 내부가 따다다. 내부의 모습이 다 그대로 스란히 보여지거든요. 여기, 여기, 여기. 더 가까이. 여기, 여기 안쪽까지 다 보여요. 이렇게 하면은, 자, 여기서 불, 불 켜진 모습도 볼 수 있고요. 자, 이제 이 세트장에서 몰아잡을게요. 자, 그리고, 자, 일단은 여기 안을 들여다보시면, 자, 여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뚜껑을 열면, 자, 여기, 여기 보시면은 피자 자판기예요. 여기 버튼을 누르면은 피자가 나와요. 근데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사람한테 쏘면 안 돼요. 그리고 이게 너무 멀리 나가기 때문에 살살 하면은 피자가 탁 나오거든요. 요거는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좋은 거고요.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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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가 나올 수 있게 하시는 게 더 좋다고 제 생각엔 봅니다. 자, 여기는 이제 됐고, 자, 다음 칸. 여기면, 아이고, 네, 여기 아이패드가, 잠깐만. 자, 문 열어보면은, 여기 보시면, 사람이 우주 공간 같은 데 보면은, 얘 막, 이렇게 막, 구, 이렇게 떠다니잖아요. 걸을 수가 없어서. 그래서 이렇게 벽에 딱 기대를 해서 잘 수 있게. 예, 원래는 내 지구 밖에 나가면은 중력, 네, 뭐, 과학 시간 아니니까 거기까지 패스하고요. 음, 이렇게 일단 자꾸 두둥실 떠다녀요. 그래가지고 요거 제대로 구성을 해놓은 거 아주 좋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자, 여기는 과학실 같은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딱 하고 이렇게 딱 불이 들어와요. 암석 같은 게 불이 들어옵니다. 자, 요거 누르면은 이렇게. 그리고 요거, 요거 인공위성 아까 봤죠? 자, 인공위성 요거 스티커 잘 붙이셔야 돼요. 네, 요렇게 하니까 반짝반짝거리죠? 네. 음. 여기 보면은 안, 여기 미사일 같은 것처럼, 미사일처럼 보이네 이거. <laughs> 네, 됐고. 자, 꽂아볼게요. 됐다. 네, 이제 됐고요. 자, 다음, 네, 이제 좀 놀아보겠습니다. 음, 무. 오늘 달 착륙, 달 착륙하는 날이다. 영토를 알아보겠다. 자, 달은, 음, 저 울퉁불퉁하는군. 착륙한다, 착륙한다, 착륙한다. 다행히 원산지처럼 착륙을 잘 한 것 같다. 탐사선, 우리 기계 안드로이드 로봇을 보내겠다. 우주를 관찰하라. 오, 어, 여기서 산소통이 있으니 살 수 있을 것 같군. 어, 야, 너도 조사에 가서 너한테만 뭐라 그래.
음, 괜찮은 것 같군. 자, 오늘 난 피자를 먹어야겠네. 이 피자 발사기에 맞으면 어, 엄청 아프지. 조심해야겠어. 오, 너무 아파. 어. 자, 아작 먹어볼까. 아, 근데 요 고글을 벗어야 되겠군. 고글을 벗었다. 음, 맛있군. 그러면 이제 다시 고글을 써볼까? 그럼 나도 이제 조사하러 가야 되겠군. 분리. 탐사를 시작한다. 탐사를 시작한다. 이렇게 생긴 광석이, 이게 원래 우주의 광석인 걸로 알고 있었는데, 설마 여기 있을까? 정말 여기 있을까? 뭐 탐사선 보냈으니 뭐 상관없겠지. 음, 뭐 일단 탐사선을 보냈으니. 음, 일단 푹 자놔야지. 난 피곤하다고. 요즘 일을 너무 많이 했단 말이야. 무슨 일을 했냐고. 우주의 비밀을 밝혀냈는데 정말 힘든 연구였다. 하지만 그 비밀을 안 알려줄 거지. 왜냐, 나만 알고 싶거든. 아직 확실치 않아서 더더욱 그런 것도 있고. 대발견해야겠다. 대발견해야겠다. 음, 오, 찾았군. 자, 이제 우리도 들어가 보자. 자, 넌 여기 있어. 자, 연구를 시작해라. 아, 자, 여기. 뭐, 정말 똑같네. 이 역시 이 돌을 우주에서 한 거였어. 이 봐봐.
오, 그렇군. 자, 일단 이거 망치로 망치로 으깨버릴까? 아니야, 이렇게 귀중한 걸 망치로 으깰 수 없지. 박살낼 수 없고. 으깨거나 박살내거나 그게 그거 아니야. 뭐 너 듣고 있었어? 아. 음, 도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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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킹한다, 도킹한다, 도킹한다. 음. 어, 야, 숨 막혀, 숨 막혀, 숨 막혀. 어. 뭐 대발견이라도 하셨나? 네. 어, 똑같은 우주광석이야. 봐봐. 오, 똑같은 우주광석이나? 그런 거 같군. 자, 이제 철수해볼 때도 된 거 같은데? 뭐야, 벌써? 그래, 우리는 이런 거에 탐사, 오늘의 탐사는 여기까지만 해야 돼. 너무 시간이 너무 많이 지체됐어. 자, 그럼 가자. 어이, 너 안 와? 어, 나도 가야지. 자, 나도 탐사선에 타고 출발하자. 그래, 출발하겠네. 윙, 응, 칭, 무. 안드로이드 로봇 탑승 완료. 그럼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오늘도 고생했다. 뭐야 뭐야, 나 빼고 출연 다 한 거야? 그래, 네가 다 자고 있, 네가 그 쿨 쿨 쳐자고 있을 때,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
응, 그래. 자고 있을 때 우리는 벌써 자 이야기를 끝났다고. 그럼 음, 네, 안녕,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안 해도 되군요. 네. 저는 오늘 이렇게 갖고 놀 수, 네, 오늘 이렇게 한번 리뷰해보고 한번 갖고 놀아봤거든요. 네, 좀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저는 그냥 이렇게도 갖고, 이렇게 갖고 놀 수 있다라는 걸 알려준 거여서, 뭐 그렇게 그냥 놀이 방법 같은 거 알려드린 거여서, 뭐, 네, 딱히, 네, 그래요. 네. 아, 예, 잠깐만, 딱히 뭐, 너무 재미없다, 이런 닭, 닭, 악플 같은 건 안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새로운 장난감과 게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